여러분들 드디어 고프로 언박싱이 되었습니다. 고프로 언박싱. 자, 여러분들, 저는 일 년 동안 유튜브를 하고 있어. 옛날에 핸드폰을 찍었는데 이제 고프로로 찍겠습니다. 이제 박스가 나오는데 음. 블랙이 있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고프로가 생겨 이제 이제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개봉한 개봉 일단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응, 여기.
여기 아빠가 아래로 열을, 여기를 열으라 하는데 저도 여기를 열어봤더니 되네요. 그래서 이걸 박스를 내리고 나서 냄새를 맡아보니 너무 이상하네요. 자, 이제 이 상자를 열어, 열, 열어가지고 고프로를 드디어 드디어 고, 드디어 고프로를 얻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고프로 얻으신 것은 멋진가요? 멋지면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카메라 기본 스티커 떼고, 어우, 냄새, 카메라 냄새가 있네요. 카메라의 냄새가. 그리고 이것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제 뜯고, 근데 뜯어보더니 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는 무엇일까요?
하지만 이게 잘 뜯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카메라는 잘 뜯어서 카메라가 뜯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뜯을 수 있어요. 양면 테이프입니다. 이 양면 테이프. 아, 그래서 뜯어봤는데 과연 화면의 상태는
잠깐만요.
자, 자 여기 잠시만요. 카메라 좀 들고 있으래요. 카메라 좀 들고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잠시 카메라를 하는 중 이제 화면의 상태는 공개합니다. 짜잔! 카메라 이제 어떻게 여기 이제 고프로라고 써있습니다. 고프로, 여러분들 고프로가 보이시다면 구독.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찍게 되었습니다. 또는 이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동안 액션캠을 사용 중입니다. 지금 동안은 너무 감사했고요. 여러분들 지금 동안 엄청나게 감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